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혹시 오늘 어떤 거 하는지 알고 오셨을까요?
네, 저희 워킹이랑 춤 공유해주는.
혹시 그럼 저희 어떤 거 준비해 주셨는지 미리 들어볼 수 있나요?
캐츠아이가 주.
My milkshake brings all the boys to the yard, and they're like, it's better than yours.
그리고 하나는 이제 코르티스라는 이제 그룹에서
아, 그렇군요. 네, 이제 저희 모델 쪽에서는 총 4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각자 하나씩 맡아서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워킹할 때 네 박자 알려주기로 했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포즈를 준비했는데 하이 포즈라고 해서 좀 격렬하게 몸을 쓰는, 그리고 옆에 있는 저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워킹을 좀 같이 준비했어요.
워킹을 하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모델들이 워킹을 하기 전에 자세를 한번 잡으려고 빡빡이를 해서 그걸 이 친구가 또 알려주죠. 제가 아주 전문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오, 오. 그 다음에 이걸 짚은 상태에서. 안녕하세요. 저는 서경대학교 예술교육원 24학번 김수민입니다.
오늘 선택하신 곡이 어떤 거예요?
저희 코르티스의 GO라는 노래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안무에서 제일 포인트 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잡고 원을 돌리는 게 있거든요. 그게 살짝 간단한데 되게 직관적인 안무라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남자 모델 친구랑 여자 모델 친구가 있었는데 어떤 분이 조금 더
기존에 힙합했던 여자친구가 조금 더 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서경대학교 예술교육원 2호학번 김민서입니다.
배우실 때 어떠셨어요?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
아, 네. 저는 전에 이미 안무를 알고 있었어가지고 딱히 그렇게 힘들진 않았고 뭔가 좀 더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배우신 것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은 안무 동작이 있을까요?
Go! Go! 이게 기억에 남습니다.
왜요?
그냥 기분이 좋잖아요. 뭔가 찌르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찌르면 기분이 좋으세요?
아, 네. 뭔가 팍 막 스트레스를 날리는 느낌?
네, 안녕하세요. 서경대학교 예술교육원 모델학전공 25학번 유수호라고 합니다.
오늘 그럼 배우셨던 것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안무 동작이 있을까요?
처음에 딱딱딱 하고 이거 한 번씩 꺾는 게 옛날에 춤을 췄던 적이 있는데 그거 동작이랑 비슷해서 시작 부분이 비슷하네 하고 가장 인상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배우신 거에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겠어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재밌긴 한데 그래도 간만에 춤을 추려다 보니까 몸이 제 마음대로 잘 안 따라주네요.
혹시 어느 부분이 제일 어려웠어요?
제기차기 하면서 고개를 확 숙이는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머리카락이 길어가지고 확 숙이면서 머리카락이 눈을 찌르느라 <laughs> 네, 그거 파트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1 and 2
안녕하세요. 저는 서경대학교 예술교육원 실용무용과 윤채원입니다. 캣츠아이가 한 청바지 광고를 준비했는데요. 모델과 분들이라서 그런 광고 쪽 챌린지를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안무의 포인트 동작이 있나요?
말처럼 손을 이렇게 하고 골반을 흔드는 거랑 같이 이렇게 하는 게 <laughs> 포인트 동작이에요.
알려주셨던 부분들 중에서 혹시 어려웠던 부분도 있었나요?
이게 박자가 N박이 많아서 빠른 게 가장 힘드셨을 것 같고 아직 음악에는 저희가 안 맞춰봤는데 아마 음악에 하시면은 많이 힘들어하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서경대학교 예술교육원 모델학전공 25학번 이정호입니다.
오늘 배우면서 어떠셨어요?
좀 어렵습니다.
어떤 부분이 제일 어려웠어요?
그냥 몸 쓰는 거 자체가 제가 잘 못 외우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웠던 안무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으신 안무가 있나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몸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좀 기억에 남습니다.
My milkshake brings all the boys to the yard, and they're like, it's better than yours.
살짝만 들어갈 정도 공간을
정면 봐주시고요. 저희 손은
셋, 넷.
그래서 눈빛 발사.
굽힌 쪽 손을 이렇게 살짝.
포즈 하나, 둘, 셋, 포즈. 와.